안녕하세요. 중고차 컨설턴트 이범입니다. 가성비 좋은 중고차, 가성비 좋은 중고차, 가성비 좋은 중고차. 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자, 흰색 바디의 G 팔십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삼 점 삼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은 파노라마 선루프와 엘이디 라이팅 패키지까지 추가를 해놓은 차량입니다. 자, 프레스티지에만 기본 옵션으로 달려있는 엘이디 라이트를 추가 옵션으로 해 놓았습니다. 자, 흰색 바디의 파노라마 선루프는 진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천구백구십만 원 맞습니다. 허위 매물 없이 차량 판매하고 있고요. 자, 차주인 제가 직접 판매하는 실매물 차량입니다. 한번 살펴보시죠. 자, 어렵게 가지고 온 흰색 바디 G 팔십입니다. 이 차량은 이제 가격이 좀 싸다고 느끼셔서 빠르게 들어오셨을 것 같은데, 자, 이 차에 이제 가격이 싼 이유가 있습니다. 왼쪽 휀다, 앞 휀다 교환과 왼쪽 앞 인사이드 패널 판금이 있습니다. 뭐 운행에 지장을 줄 정도의 사고는 아니고요. 제가 가지고 와서 테스트도 다 해봤는데 전혀 뭐 운행하는데 지장 없고요. 자, 이렇게 좀 교환이 있는 차를 구매를 하셔야 가성비 좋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은 이 차 시세는 삼천오백만 원 정도 하는 차량인데, 자, 이렇게 단순 교환 있는 이유 하나만으로 가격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자, 옵션도 굉장히 풍부하거든요. 풀 엘이디 라이트를 추가해놨고요. 그리고 실내 옵션 보여드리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어우, 스티커도 다 안 떼셨네. 자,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요. 렉시콘 사운드입니다. 이쪽도 스티커를 안 떼놓으셨네요. 렉시콘 사운드입니다. 자, 실내는 검정색 내장재로 되어 있고요. 클리닝까지 맞춰놓은 차량. 자, 깨끗하죠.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라 옵션이 굉장히 많거든요. 기본 옵션이 많은 차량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그리고 이십 년식은 기본 옵션이 되었죠. 스마트 센스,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크루즈 컨트롤과 함께 쓰시면 섰다가 갔다도 자동으로 해주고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큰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를 할 수가 있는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과 주유구 버튼이 있고요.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이쪽에 있습니다. 자, 버튼을 한번 누르게 되면은, 자, 이렇게 누르면 후석 전동 커튼이 아주 부드럽게 잘 내려가죠. 후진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룸미러 하이패스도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이 굉장히 좋죠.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그 밑에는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자, 휴대폰 무선 충전기까지, 그리고 키가 일반 키 두 개, 카드키 하나, 세 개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자기어봉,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도 있고요. 디아이에스. 자, 키로수. 키로수는 칠만 삼천육백오십삼 킬로미터입니다. 칠만 삼천 킬로미터고요. 이십 년 이월에 등록이 됐으니까 이천이십오 년 이월까지 일반 부품과 엔진 미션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천구백구십만 원이라는 가격은 굉장히 가성비 좋다고 볼 수 있고요. 자, 교환이 없는 차, 인사이드 패널에 판금이 없는 차였으면은 삼천오백만 원 정도 하는 차량입니다. 신차가는 한 육천칠백만 원 하죠. 자, 뒤쪽에 사이드 수동 커튼도 있고요. 아, 실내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죠. 이렇게 이런 매트도 깔아 놓으셨고, 이 차에 애정을 담고 쓰신 티가 팍팍 나죠. 이런 것만 보시더라도. 아, 이런데 비닐도 안 떼셨어요. 자, 그리고 뒷자리 열선도 있고요. 워큰 시트, 조수석 시트를 컨트롤 가능합니다. 뒤쪽에서도. 아우, 좋네요. 시트 컨디션 너무 좋네요. 자, 트렁크, 전동 트렁크가 기본 옵션이죠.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골프백 여러 개는 들어갈 공간이고요. 자, 안쪽에 보시면 이것도 매, 뒤에 또 뭘 깔아 놓으셨네요. 이렇게. 자, 문을 열면 스페어 키트. 아, 어두워서 잘 보이진 않지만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차, 어, 스페어 키트와 타이어가 있고요. 그리고 물자국 전혀 없습니다. 침수차 시 법적 보증을 해드리니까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이고요. 자, 전동 트렁크 내려오는 것도 보시고, 자, 엘이디 후미등 너무 이쁩니다. 자, 이 흰색 바디 찾기 힘드실 텐데 다둥이 차에서 어렵게 준비했습니다. 휠 타이어 상태 한번 볼까요? 자, 오른쪽 뒷바퀴 휠 관리 잘 돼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도 충분히 남아 있고요. 자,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반대편 타이어 똑같이 남아 있고요. 자, 휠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뒤쪽도 마찬가지로 휠 관리가 잘 되어 있고 타이어 tread는 똑같이 반대편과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천이십 년식 G 팔십 정말 구하기 힘든데 제가 어렵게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평소에 흰색 G 팔십 찾으시는 분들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빠르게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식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칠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탄 차량이고요. 이천이십오 년 이월까지 일반 부품과 엔진 미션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와 엘이디 라이팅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을 해놓은 차량이라 굉장히 옵션 면에서도 굉장히 풍부하고요. 기본적인 옵션이 굉장히 많은 차량이기 때문에 제네시스 G 팔십의 인기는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차량 이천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요. 문의 많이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G 팔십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